서기 2050년. 자원의 고갈과 환경오염으로 지구는 파멸에 이른다. 인류는 황폐화된 지구를 버리고 우주로 진출하게 되는데, 지구를 떠난 인류는 우주에 정착하게 된다. 우주의 자원을 놓고 인류는 은하제국과 자유연합으로 양분된다. 결국 두 세력은 한정된 자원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한다. 영웅을 육성하여 전쟁에 승리하라. 다양한 아이템으로 강력한 함대 구축. 다양한 능력을 가진 영웅 등장. 자원 확보를 위한 세력 간의 실시간 전쟁. 은하영웅전.